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성이 나를 가장 섹시하게 느낄 때가 언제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단순하게 나의 어느 신체 부위가 가장 이성한테 섹시함이 어필되는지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어느 행동을 했을 때 가장 이성이 호감을 많이 느끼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보세요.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섹시함을 어필했을 때 다른 이성들이 몰라봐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내가 그 사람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어떠한 어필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은 섹시함으로 느끼기는커녕 저 사람이 뭘 하는 거지? 아예 내가 어떤 어필했다는 것조차 모르고 넘어갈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다른 무언가를 하기보다는 약간 좀 캐주얼한 복장을 입었을 때도 약간 옷맵시가 굉장히 좋아가지고요, 다른 이성이 봤을 때 많은 호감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무리하게 과한 노출의 옷을 입는다거나 뭔가 굉장히 파이고 시스루 같은 옷을 입기보다는요, 캐주얼한 복장인데요, 조금 딱 달라붙는 옷, 그런 옷을 입었을 때 다른 이성들이 나한테 호감을 많이 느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 사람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또는 그 사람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억지로 그 사람한테 어떤 스킨십을 한다라거나 아니면 나의 섹시함을 어필하기 위해서 노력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그 사람과의 어떤 터치라든가 스킨십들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오히려 내가 그 사람한테 적극적으로 나간다고 너무 푹 파인 옷을 입는다거나 대뜸 그 사람 팔에다가 나의 바스트를 문지른다거나 오히려 그런 행동들은 이성한테 악효과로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자연스러운 터치, 커피를 주면서 손을 터치한다거나 아니면 힘내라고 어깨를 살짝 주물러주는 등 그런 자연스러운 스킨십과 자연스러운 매력을 뽐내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이런 일상 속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움 같은 것들을 밑바탕으로 깔고 가야 되지, 무언가 이미지 변화를 크게 주겠다고 강한 메이크업을 하고 뭔가 굉장히 파격적인 의상을 입는 것은 이성한테 많은 호감을 불어일으키기는 많이 어렵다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너무 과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이성한테 나의 섹시함이 통하지 않을 확률이 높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이러한 나의 섹시함이 통하지 않다 보니까요, 내가 노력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내가 입고 다니는 약간 좀 후줄근한 옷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무언가 이성이 없다라거나 격식을 차려야 되는 날이 아니라고 하면은요, 메이크업을 안 하고 나간다거나 아니면 너무 후줄근하게 입고 나간다거나 헬스를 간다고 하더라도 조금 딱 달라붙으면서 이쁜 옷들도 굉장히 많은데 약간 좀 회색 추리닝이라든가 아니면 회색 반바지 같은 것들 입고 나간다는 등 언제 어디서 이성을 만나서 나의 매력을 어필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것들을 미리미리 대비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인다라고 타로카드 상에서 나와 있어요. 우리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은 이성이 좋아하는 약간 제스처라든가 아니면 어떤 내숭들, 아니면 어떤 옷 스타일들을 자신한테 잘 맞는 스타일을 구상을 하셔가지고 그 부분들을 약간 좀 연습하고 노력하고 옷 같은 것들을 조금 구비해야 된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 흰 티만 입어도 분명히 어떤 옷 맵시가 이성한테 어떤 섹시함을 어필할 수 있는 가장 강점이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너무 펑퍼짐한 옷이라든가 목이 늘어난 티셔츠를 입기보다는 약간 좀 캐주얼하면서도 꾸안꾸, 꾸미지 않은 듯 꾸민 그런 패션을 고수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약간 좀 내숭이 조금 더 필요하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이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나의 이 매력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남성 또는 대다수의 여성은 아니지만 나 같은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생각외로 굉장히 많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우선 단순하게 나의 육체 중에 가장 섹시함을 어필하는 부위가 어디냐면은 이 하체 쪽이 아닌 것 같아요. 상체 쪽 같은 경우에는요, 이성이 나한테 굉장히 많은 섹시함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딱 달라붙는 옷을 입는다거나 살짝 좀 파인 옷을 입어도요, 이성한테 많은 매력을 어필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얼굴 부위 중에는 특히 이 눈매가, 눈매가 이성을 홀리는 그런 매력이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어떤 특정한 행동을 했을 때보다 가만히 있을 때, 뭔가 말을 하지 않고 행동을 하기보다는요, 가만히 서 있을 때 이성이 많은 섹시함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왜 그런 스타일 있잖아요. 살짝 가만히 있으면 무서운 스타일, 에프엑스 크리스탈 같은 분들, 약간 좀 무표정이면은 화났어? 라고 물어보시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하지만 우리 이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단순하게 무서워 보이는 표정이 아니라 어, 쟤 굉장히 매력적인데? 굉장히 모험적인데? 약간 좀 카리스마 있는 그러한 모습에 다른 이성들은 나한테 섹시함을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이라이너 쫙 빼고요, 마스카라 진하게 하고요, 약간 좀 가죽 자켓 같이 조금은 강한 어떤 패션을 입고 나가게 될 경우에는요, 뭔가 특별하기보다는요, 술집 앞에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헌팅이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꽤 클 정도로요, 나의 섹시함을 어필하는 데는 이 허리 위쪽으로 사람들이 많은 섹시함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약간 좀 배꼽티를 입는다거나 조그만 파인 옷을 입어도요, 이성은요 나한테 많이 다가오고 싶어 합니다. 많이 나한테 먼저 연락을 하고 싶고요, 같이 술 먹자고 하고 싶고요, 번호도 물어보고 싶은데 너무 센 이미지 탓일까요? 사람들은 많은 고민을 할 거예요. 이성들은 아, 저 사람은 남자친구 또는 여자친구가 있을 거야. 아, 저 사람은 왠지 내가 다가가기 조금 어려워. 약간 좀 그런 느낌을 가질 수는 있지만 분명히 전통적인 섹시한 매력을 원하시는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한테는요, 내가 충분히 매력을 어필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나의 이런 이성한테 통하는 이 섹시함이라든가 전통적인 매력을 조금 더 발산시켜가지고요, 이성을 더욱더 유혹하고 싶다라고 하면은요, 우리 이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은 다른 이성이 다가오려고 하면은요, 오히려 그 사람을 밀어내는 습관도 있는 것 같고요. 약간 좀 눈이 좀 많이 높아가지고요, 웬만한 이성으로는 성에 안 차는 그러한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나한테 먼저 다가온 사람은요, 전생에 한 번이라도 나를 스쳐간 사람이다. 대한민국 오천만 명 중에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는데 저 사람은 나한테 말을 걸었네. 이것은 정말 커다란 운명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 조금 호의적으로 받아들여 줄 수 있어야 돼요. 지금은 어떤 외향적인 문제라기보다는요, 아무래도 이 받아들이는 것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성에 안 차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저 사람은 나의 운명의 사람이야. 뭐 굳이 남자친구 또는 여자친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친구로서 옆에 남아있으면은 분명히 남소라든가 여소를 해주면서 다른 좋은 인연이 또 생길 수 있기 때문에요. 지금은 사람들을 조금 받아들이는 그러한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삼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단순하게 이성이 나의 육체 중에 어느 부위를 가장 섹시하게 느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은요, 나의 약간 좀 아담한 키 또는 작은 손 또는 작은 팔, 이렇게 이성은 어떤 나의 자그마한 부위에 굉장히 많은 섹시함을 느끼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약간 좀 오밀조밀 하면서도 뭔가 약간 좀 보호를 해주고 싶은 그런 느낌의 이성들은 많은 섹시함을 느끼고 있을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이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다른 분들과 달리 약간 좀 작은 가슴이 고민이실 수도 있겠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그것 또한 이성한테는 섹시함으로 느껴지고 있는 하나의 매력 요소라고 보이고 있어요. 이미 우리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외향적으로 이성한테 섹시함을 어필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가장 이성이 섹시함을 느끼는가 봤더니 약간 좀 백치미라든가 아니면은 약간 좀 멍청미 있죠. 조금 더 귀여운 말로 댕청하다라고 하는데, 다른 사람이라면 하지 않았을 어떤 댕청한 행동을 했을 때 이성은 나한테 많은 호감을 느낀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생각하기 힘든 어떤 행동이라든가 어떤 말투들이 우리 이성한테는요, 그것이 오히려 우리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나 이런 섹시함들은 이성한테 굉장히 잘 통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내가 이런 섹시함을 표현했을 때 이성들은요, 분명히 어, 저 사람 굉장히 매력이 있어. 저 사람하고 조금 더 대화 나눠보고 싶어. 저 사람과 한번 술을 먹어보고 싶어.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연애까지 가고 싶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이 백치미가 단순하게 웃고 넘길 수 있는 수준이어야 되는데 약간 좀 이성한테 많이 집착하는 모습이라든가 아니면 진짜로 상대방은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요구라든가 행동들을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하다 보니까 이성은 처음에는 굉장히 호감으로 다가왔던 우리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매력이 오히려 나중 가서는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분명 이 매력들은요, 많은 이성들한테, 굉장히 많은 이성들한테 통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이성뿐만 아니라 동성 또한 나의 이런 매력에 푹 빠져들어가지고요, 좋은 친구로도 계속 지낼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친구 또는 진정한 연애하기까지는요, 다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한 사람과 어떤 장기적인 만남이라든가 아니면 진실된 연애를 하는 사람을 만나기에는요, 굉장히 좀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 삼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말이라든가 행동을 하기 전에 약간 좀 머리에서 한 번 정도는 필터링을 거치고 말을 한다거나 행동을 하는 그런 습관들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상대방 입장에서 조금은 배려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분명히 나의 섹시함은요, 이성한테 많이 통할 겁니다. 하지만 외향적인 섹시함은 잠깐일 뿐 이 내면적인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는 우리 삼 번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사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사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섹시함이 너무너무너무 이성한테 잘 통해가지고요, 이성은요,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하고요, 자고 싶다? 요 정도까지 생각을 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근데 끝이 안 좋아요. 즉, 그 사람과 진실된 연애를 하기에는요, 다소 어려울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단순하게 이성은요, 나의 육체 중에요, 이 허리, 골반 부위를 정말 많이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옷을 입어도요, 이 골반이 굉장히 섹시하게 톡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성은 단순하게 나의 육체 중에서도 골반은 굉장히 섹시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굉장히 단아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도요, 어딘가 모르는 이 섹시함의 매력에 이성은 푹 빠져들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나의 육체 부위 중에서는요, 골반이 가장 매력적이래요. 그렇다면 내가 과연 어떤 행동이라든가 어떤 말을 했을 때 가장 이성들이 나한테 많은 섹시함을 느끼는가 봤더니 뭔가 굉장히 차도녀처럼요, 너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너가 연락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약간 좀 튕기는 매력에 이성은 많은 섹시함을 느끼고 호감을 느낀다라고 보고 있지만, 맨날 연락을 하던 사람이 언젠가 한 번쯤은 지쳐가지고요, 하루 이틀 정도 연락을 안 했을 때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너 요즘 왜 연락 안 해? 이렇게 갑자기 한번 자상하게 연락을 먼저 한번 해주면은 거기에 또 남자 또는 여자분들이 푹 빠져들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굉장히 차도녀 또는 차도남 스타일, 약간 좀 당근보다 채찍이 많은 그런 튕김을 많이 할 때 이성이 굉장히 많은 섹시함 또는 호감을 느낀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이런 나의 섹시함이라든가 호감도가 굉장히 높아가지고요, 이성은요, 와, 저 사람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정도가 아니라 저 사람과 자고 싶다 라고 할 만한 어떤 성욕을 불어일으킬 정도로요, 이성한테는 굉장히 큰 호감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지만, 단순하게 나의 육체만 탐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진정한 사랑까지 넘어가기에는요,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 앞으로도 몇 사람이 더 나를 거쳐간 후에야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분명히 정말 많은 이성들이 나한테 러브콜을 보낼 겁니다. 하지만 나의 마음은 많이 외로워요. 진심으로 나의 내면을 좋아해서 다가오기보다는요, 나의 외면 또는 외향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더 많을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로 인해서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사람에 대한 회의감을 느낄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지금은 그 무엇보다 사람을 거르는 눈이 정말 필요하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나를 마음적으로, 내면적으로 가득 채워줄 그러한 사람들이 필요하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이 우선 좋은 사람이 돼야 돼요. 사람을 너무 쉽게 보지 말고요. 사람을 너무 낮게 보지 말고요. 사람을 너무 쉽게 믿어서도 안 되고요. 쉽게 만나고 쉽게 헤어지는 그런 클럽 같은 장소도요, 웬만하면 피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그렇다고 나 자신을 너무 구속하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마음에 들고 끌리면 그 사람을 충분히 만나볼 가치가 있지만 그 사람한테 너무 빨리 너무 쉽게 마음을 주기보다는요, 그 사람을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보면서 이 사람이 진짜 나한테 한 행동이 진심인가, 과연 나도 이 사람한테 많은 마음을 줘도 되는가, 이런 것들을 판단한 후에 그 사람과의 교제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분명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 이성한테 행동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섹시함을 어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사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